2025년 9월 17일 CryptoNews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이번 주 내내 큰 변동 없이 보합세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모두 미국 연방준비제도 Fed의 금리 발표를 기다리고 있죠. 현재 연준이 0.25%포인트 인하를 할 것이라는 게 가장 확실하게 반영이 돼 있고 0.5%포인트 인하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시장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금리 결정은 암호화폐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죠. 금리가 내려가면 돈을 빌리기가 쉬워지고 위험 자산에 투자하려는 수요가 늘어나는데, 금리가 오르면은 투자자들은 안전자산으로 자금을 이동시키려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이번 발표에서 연준이 비둘기파적인 톤을 유지한다면 시장은 단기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겠고요. 반대로 신중한 메시지를 던진다면 당분간은 변동성이 커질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의 가장 큰 뉴스는 구글의 발표입니다. 구글은 AI 에이전트 간 결제를 가능하게 하는 오픈소스 결제 프로토콜을 공개를 했습니다. AI 에이전트는 사람 대신 쇼핑을 하거나 예약을 하고 사무 업무를 처리하는 자동화 프로그램을 말을 하는데요. 특히 이번 프로토콜은 카드 네트워크와 더불어서 달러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 결제를 동시에 지원한다는 점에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말 그대로 안정적인 가치를 유지하도록 설계된 암호화폐인데요. 대부분 달러와 1대1로 가치가 고정돼 있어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크게 오르락 내리락 하지는 않습니다. 구글의 새로운 시스템은 사용자의 동의를 확인하고 안전장치를 설정한 뒤 카드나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결제를 정산할 수 있게 하는 방식인데요. 쉽게 말해 앞으로는 여러분의 디지털 비서가 항공권을 예매할 뿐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로 결제까지 처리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구글 클라우드 웹3 총괄인 제임스 트로만스는 이번 시스템을 두고 처음부터 전통 카드망과 스테이블 코인을 동시에 지원하도록 설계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구글이 코인베이스를 비롯해서 세일즈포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엣지 등 60여 개 기업이 함께 참여했다는 점도 눈에 띕니다. 결국 기존 금융 레일과 암호화폐 레일을 융합을 해서 미래 자동화 경제 기반을 구축하겠다는 장기 전략을 보여주고 있는 셈으로 보입니다. 흥미로운 건 이 발표와 거의 같은 시기에 Ethereum 재단이 탈중앙 AI 팀을 출범했다는 사실인데요. AI 경제 금융 기반을 누가 장악할지를 두고 글로벌 테크 기업들이 경쟁 구도를 형성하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하겠습니다. 자, 암호화폐 전문 자산 운용사 비트와이즈의 CIO 매트 하우거는 이번 주 메모에서 지금 암호화폐 시장을 지켜보는 건 슈퍼볼 개막전을 보는 것과 같다는 표현을 썼습니다. 9월이 전통적으로 암호화폐 수익률이 가장 낮은 달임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연말을 향해서 스펙타클한 랠리가 올 수 있다고 강조를 했는데요.
그 배경에는 SEC의 일반 상장 기준 도입 움직임이 있습니다. 현재는 새로운 암호화폐 ETP, 상장 지수 상품이 ETP를 내놓으려면 SEC가 건건이 심사를 해야 하고 이 과정이 최대 240일까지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도 확실하게 정해지지 않고 계속 지연이 될 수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첫 비트코인 현물 ETP 신청은 2013년에 있었는데 승인은 2024년에야 이루어졌죠. 그러나 새로운 기준이 도입이 되면 조건만 충족한다면 75일 만에 자동 승인되는 길이 열린다고 합니다. 기준은 CME나 CBOE 같은 미국 선물거래소 상장 여부를 중심으로 할 가능성이 큰데 코인베이스 파생상품 거래소 같은 신생 거래소도 포함이 될 수 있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 제도가 시행이 된다면 솔라나, 리플, 체인링크, 카르다노, 아발란체, 폴카닷, 헤데라, 도지코인, 시바이누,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같은 다양한 자산들이 빠르게 ETP 시장에 진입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우거는 이를 ETP 팔루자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ETF 규정이 개편된 2019년에 미국 주식 채권 ETF 상장이 연간 117개에서 370개로 급증했던 사례와 같은 현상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반복이 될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한편 뉴욕 증시에 상장된 클린코어 솔루션즈는 최근 1억 개 도지코인을 추가 매입해서 보유량을 6억 개 이상으로 늘렸습니다. 이 회사의 목표는 한 달 내 10억 개 토큰 코인 확보, 그리고 장기적으로 전체 유통량의 5%를 통제하는 것인데요. 회사 측은 도지코인을 결제, 송금, 토큰화, 그리고 staking형 상품의 기초 자산으로 발전시킬 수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클린코어는 1억 7,500만 달러 규모의 사모 발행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을 했고 판테라 캐피털, GSR, 팔콘X, 보더레스 같은 유명 기관 투자사들과 더불어서 일론 머스크의 개인 변호사인 알렉스 스피로도 이사회 의장으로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클린코어를 강하게 서포트하고 있는 도지코인 재단 디렉터 티모시 스테빙은 이번 treasury는 도지코인을 기관 투자자들에게 정식 화폐로 자리잡게 할 수 있는 중요한 단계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도지코인이 밈코인을 넘어서 기관급 자산으로서의 정당성을 확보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9월 초 클린코어가 도지코인 매입을 시작한 이후 도지코인 가격은 25% 이상 상승을 했는데 밈코인이 과연 금융 생태계에서 새로운 위치를 차지할 수 있을지가 주목이 됩니다. 근데 고점을 찍고 좀 조정을 많이 겪었죠.
자, 한편 페이팔도 암호화폐 활용을 넓히고 있습니다. 새로운 P2P 결제 기능인 페이팔 링크스를 선보였는데 이 기능은 개인 간의 일회성 결제 링크를 만들어서 보낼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세금 문제인데요. 미국에서는 일정 금액 이상의 암호화폐 거래를 하면 1099K 세금 신고 의무가 발생을 하는데 이번 기능을 이용한 친구 혹은 가족 간의 송금은 선물, 비용 정산, 개인 간 이체 등으로 분류가 돼서 신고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송금을 간단하게 처리하면서도 불필요한 세금 신고를 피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기존에 페이팔 미와 달리 이번에는 송금자가 결제 금액과 메모까지 지정을 해서 링크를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청구된 링크는 10일 내 미수락 시 자동 만료가 되고 상대방에게 알림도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페이팔 링크스는 미국에서 먼저 출시된 뒤 영국 그리고 다른 시장으로 확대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달러 같은 법정 화폐로 시작을 하는데 곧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페이팔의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PYUSD로도 확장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네, 말씀드렸다시피 페이팔은 이미 자체 스테이블 코인 PYUSD를 운영 중인데 이미 시가총액이 13억 달러를 넘어섰고요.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한 Pay with Crypto 결제 기능의 기반 자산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는 단순 기능 개선을 넘어서 페이팔이 암호화폐 결제 생태계를 더욱 적극적으로 확장을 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미국 워싱턴 DC에서는 암호화폐 업계 주요 인사들과 정치권이 함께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Bitcoin Act라는 이름의 법안인데요. 미국 정부가 앞으로 5년간 100만 BTC를 확보를 해서 국가 전략 자산으로 지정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이 법안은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을 확장한 버전인데요. 정부가 압류한 비트코인을 매각하지 않고 별도 비축한다는 내용이었는데 이번 법안은 이를 공식적으로 제도화하려는 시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 법안은 공화당 중심의 지지 기반을 가지고 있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그러니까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 그리고 마라톤 디지털의 프레드 틸 CEO 등 업계 거물들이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법안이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와 상원 은행위원회 계류 중이고 아직 청문회 일정조차 잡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결국 민주당의 협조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가 관건인데요. 업계 로비 단체인 DPN은 이번 법안을 양당 협력 기회라고 부르면서 민주당 지지를 이끌어내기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논의 자체가 비트코인을 그냥 이제 더 이상은 투기 자산이 아니라 국가 경제 안보의 일부로 보는 흐름이 점점 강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암호화폐 시장은 지금 분명한 갈림길에 있는 것 같습니다. 구글과 페이팔 같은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블록체인과 결제 시스템을 결합하는 한편 비트와이즈가 말한 것처럼 규제 변화가 시장을 한층 더 넓게 열어줄 수가 있겠죠. Dogecoin도 클린코어의 전략을 통해서 기관 자산으로 인정받으려는 시도를 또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주요 이벤트가 몰려 있습니다. 영국과 유로존이 각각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를 앞두고 있고 유럽 중앙은행의 정책에 영향을 줄 수 있겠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미국 연준의 금리 발표죠. 한국 시간으로 목요일 새벽 3시, 현지 시간으로 오후 2시에 발표가 나오고 30분 뒤 기자회견으로 이어질 예정인데요. 암호화폐를 포함한 전 세계 금융시장이 여기에 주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매일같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굵직한 소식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맥락에서 국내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빗썸에서 진행 중인 7만원 지급 이벤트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언제 끝나지 모르는데 아직 진행 중이니까 활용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가입 후에 계좌 연동하시고 초대코드 GOLD1234를 입력하시면 현금성 5만원이 즉시 지급이 되는데요. 이 금액은 비트코인이나 Ethereum, 솔라나 같은 코인 투자에 활용하실 수도 있고 다른 알트코인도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원하신다면 매도 후에 현금으로 인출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참여 방법 매우 간단합니다. 빗썸 앱을 설치해서 가입한 뒤에 쿠폰 코드 등록 메뉴에서 친구 초대 코드에 GOLD1234 입력하시면 완료가 되고요. 초대 코드를 꼭 등록해야 5만원 받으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계좌 연동하고 원화 입금하고 그리고 거래 체결 한 건만 추가로 완료하시면 이렇게 최대 7만원까지 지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 역시 이벤트를 계기로 빗썸에서 Ethereum을 꾸준히 모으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7만원으로 시작해서 이제는 250만원 넘게 보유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컨텐츠 준비하면서도 이런 개인적인 투자 경험도 종종 업데이트 해드리겠고요. 빗썸 가입 이벤트 잘 활용하시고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신 다음에 흥미로운 코인 뉴스 빠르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주식 연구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